디카를 들고 다니기엔 너무 크고 불편해서 핸드폰 속의 카메라의 기능을 이용해 사진을 자주 찍는 곤 하는데요. 핸드폰을 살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카메라의 기능입니다.
십 대 사이에서는 여자애들은 또 카메라 화질도 좋아야 되니까 아마 카메라 기능이나 아니면 용량 같은 거 많이 보고 사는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이랑 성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익명성에 숨어 남에게 상처 입히는 비겁한 악성 댓글은 그만! 이제부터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리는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만드는 리플쑈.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권인경입니다. 현대인의 필수품 스마트폰. 이제는 과거 스마트폰 없이 지내던 시절을 상상조차 할 수 없는데요. 잠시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이른바 짝꿍이 된 지 오래입니다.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성능, 카메라, 가격 등 다양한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마트폰 구매 시 우선시하는 기준이 무엇인가요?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제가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기준은요, 카메라 성능이에요. 아무래도 요즘 디지털 카메라를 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핸드폰에서 카메라 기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 그립, 그립감이거든요. 제 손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스마트폰이라는 말이 스마트하다는 거잖아요. 이 핸드폰 안에서 스마트한 모든 게 이루어진다는 건데, 그러면 적어도 제 손 안에서 뭔가 모든 게 이루어지는 그 기분이 굉장히 충만하려면 이 안에 딱 들어와야 돼요. 제 손 안에.
저는 가격. 요즘 잘 나오니까 가격, 가성비를 먼저 봐서.
저는 디자인이랑 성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화질이 좋아야죠.
핸드폰을 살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카메라의 기능입니다. 평소 사진을 찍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데 디카를 들고 다니기엔 너무 크고 불편해서 핸드폰 속의 카메라의 기능을 이용해 사진을 자주 찍는 곤 하는데요.
친구들이 많이 쓰니까.
가격.
저는 가격이랑 성능. 저도 카메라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진이 이쁘게 나와야 좋으니까.
카메라요. 거의 카메라 기능이 그 가격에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서.
카메라가 좀 성능이 좋은 게 좋더라고요. 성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카메라라 사진 찍는 거 좋아해서.
겉모습? 그냥 모델이요.
약간 좀 가성비 위주로 따지긴 하는데.
저도 가격.
저는 카메라가 제일
약간 디자인 같은 거.
디자인.
네.
그냥 싸면 좋은.
예쁘게 나오니까요.
일단 가격이랑요, 기능들.
디자인.
디자인을?
<laughs> 네. 겉으로 보기에 이쁘고 계속 보고 싶으니까.
지금까지 스마트폰 구매 시 우선 기준은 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댓영상 만나봤는데요. 카메라를 중요시 여긴다는 답변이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뒤를 이어 성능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가격이 이십 점 육 퍼센트, 그립감, 브랜드 등 기타가 이십삼 점 오 퍼센트로 네 가지 모두가 막상막하로 나타났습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이 기존의 카메라를 대체할 정도로 강력해졌습니다. 예쁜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이 스마트폰의 가장 큰 용도가 되었다고 대답해 주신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가격과 성능은 소위 가성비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함께 언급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마트폰이 일 순위 생활 필수품이 된 요즘, 카메라던 가격이던 성능이던 모든 요소가 골고루 구매 기준에 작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반영해 다양한 취향을 고려한 각종 스마트폰이 출시되고 있는 것 같네요. 자세한 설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댓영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쇼 아나운서 권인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